안녕하세요. 오늘은 잠깐 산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 복숭아 나무 앞에 나왔어요. 요거는 산복숭아고요. 과일로 우리가 재배하는 그런 종이 아니고 조그맣게 크는 거죠. 산복숭아입니다. 산복숭아인데요. 요 복숭아를 이제 복숭아 나무를 약으로 쓰는 게 여러 가지가 있었죠. 지난번에 먼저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잎사귀라든지 뭐 가지, 꽃 이런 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열매의 쓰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열매는 이렇게 이제 미성숙한 것을 쓰는 경우하고 이제 우리가 보통 먹는 거 있죠. 익은 거, 뿔게 익은 것을 쓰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 미성숙한 이 열매는 이제 지금 이제 6월인데 요 정도에 이제 채취를 해서 요 겉에 보면 요 솜털이 있죠. 요거 이게 알러지도 발생시키고 하는 요 솜털을 제거하고 그 과육만 씁니다. 과육을 쓰는데요. 이것을 이제 볕에 말려서 사용을 하는데, 이게 보통 이제 약재로서의 어떤 쓰임은 요거는 성질 자체는 평범하거나 따뜻한 쪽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시고 쓰고 미성숙한 과실을 벽도건이라고 합니다. 이 말린 거를 벽도건이라고 그래가지고 식은땀이 난다든지, 땀이 잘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식은땀이 나거나 유정, 정이 새거나 또는 토혈증, 피를 토하거나 또는 열이 났다 식었다 하는 것들 있죠. 학질 증상을 옛날에는 그렇게 봤죠. 그 다음에 이제 신복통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명치 부분이 이렇게 아픈 것들, 또는 임신 중에 하혈이 있을 때 요 그 벽도건이라고 하는 미성숙한 과실을 말린 것을 약으로 씁니다. 그런 효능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잘 익은 것, 그 과육은 도자라고 했어요. 익은 열매를 도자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또 성질이 달고 시고 따뜻합니다. 따뜻한데 익은 열매 같은 경우는 그 진액을 생기게, 몸에 이렇게 진액을 생기게 하니까 약간 살이 찌게 한다는 게 거겠죠. 그 다음에 이게 변을 보는데 좀 편안하게 윤장시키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그런 효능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화기에 뭔가 이렇게 쌓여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할 때 이렇게 그거를 이제 내려보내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 요 복숭아 같은 경우는 근데 익은 복숭아 같은 경우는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된다는 얘기가 많이 있어요. 책에 보니까 많이 먹으면 열이 생긴다라는 거죠. 여기서 열인 그냥 몸을 따뜻하게 이렇게 기분 좋게 하는 열이 아니겠죠. 몸에 열이 생기게 하고, 또는 그 열로 인해서 그 설사를 한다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부스럼도 생긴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익은 열매 같은 경우도 맛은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맛을 생각하시겠지만 그 입이 단 거하고 또 몸에 이렇게 도움이 되는 거하고는 좀 다른 거니까 적당량 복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요 벽도건 복숭아 나무의 미성숙한 열매하고 열매의 쓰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자, 마치겠습니다.